안녕하세요, 금손입니다. 비트코인 차트 보겠습니다. 좀 상승이 좀 강력하게 나와줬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간략하게 이후 움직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일단은 제가 지난 영상 때 이미 저점이 나왔거나 또는 한 번 더 수익 가능성이 있다, 이제 그렇게 되면서 이 와이코프 패턴에 sweep을 한번 만들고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상승 패턴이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 수익 가능성을 잘 이제 지켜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때 제가 보여드렸던 게 이거였었죠. 이거. 자, 여기 딱 맞고 올라갔죠. 지금 보시면 여기. 그죠? 그리고 어제 멤버십 영상에서도 제가 이 구간 말씀드리면서 이더리움도 같이 말씀을 드렸어요. 이더리움이 어제자인데 어제자 영상에서 보시면 이 구간, 이 회색 구간 제가 롱 진입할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이더리움 보시면 뭐 정확하게 찍고 한 11% 정도 이렇게 반등이 나와주면서 지금은 이제 수익 확정을 하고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 타점이 워낙 괜찮았기 때문에 이번에는 괜찮았죠. 턴이 괜찮았죠. 여기서 숏 진입했고 롱 진입했다. 거의 이렇게 수익 뭐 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어떤 그림이 이제 나올 수 있을 것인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볼 필요가 있겠어요. 그죠? 여기가 저점이 이미 나온 것이라면요, 여기를 다시 깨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저는 이거를 4시간 봉으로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4시간 봉으로 이렇게 보시면 4시간 봉으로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하락이 한번 나와줬고요. 이거를 한번 눌림목을 돌파를 했어요. 여기까지 봤을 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패턴이라는 게 있어요. 뭐냐? 급락 이후에 이 콰시모도 패턴이라는 게 생깁니다. 지금 뭐 일명 이렇게 3탭이라고 볼 수도 있겠고요. 이거를 잠깐 가지고 오면, 자, 이런 패턴이죠. 이런 패턴 똑같이 생겼죠. 이 구간을 지켜주는지가 관건이다. 지금 그죠? 그래서 앞으로 이제 롱 들어가신 분들은 이 구간 지켜주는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이 자리가 굉장히 좋은 손익비 자리가 되겠죠. 이제 저점 로스 여기니까 뭐 이 정도밖에 안 남았으니까, 그죠? 이게 언제 또 나왔었냐면 지난 일봉으로 봐야 되겠다. 일봉으로 봤을 때 이때 한번 3탭이 이렇게 나와줬어요. 이렇게 우리 여기서 롱 들어갔잖아. 다들 기억하시죠? 이거랑 비슷한 거예요. 콰시모도는 아닌데 어디 갔어? 이렇게 봤을 때 이 구간에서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찍을 수 있다. 이렇게 하면 우리가 뭐 이거 역캐숄이라고도 부르고 저는 뭐 콰시모도라고 부르는데 이러한 패턴이 나오면서 한 번 더 상승을 도모할 수 있겠고, 다만 바로 이렇게 떨어져서 자리를 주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위로 이렇게 칠 수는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또 여기서 흔히 말하는 이제 SR flip 구간이라고 하죠. 뭐 여기를 잡으셔도 되고 여기 이렇게 다 이렇게 잡으셔도 되는데 여기서 지지받고 한 번 더 위로 이렇게 쳐줄 수가 있단 말이야. 이렇게 divergence가 걸리면서 하락이 와서 여기를 한번 올 수 있어요. 뭐 그렇게 해도 똑같겠죠, 어차피. 그래서 저는 이 구간이 오게 된다면 오늘 그 디스코드에는 말씀을 드렸는데 눌렸다가 한 번 더 올라오게 된다면 숏자리를 한번 볼 생각이다. 그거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자, 시간으로 봐야겠다. 시간으로 봤을 때 제가 지난 영상에서 결국에 이 구간에서 뭐 어떤 움직임이 나오던 간에 결국 추세 전환이라는 건 여기 있는 이 하락 추세선 돌파가 나와야 우리는 추세선 이제 추세 전환이라는 걸 논할 수 있다. 그때부터 여기까지는 막 흔들어도 결국에는 이걸 뚫어야 된다. 이걸 뚫어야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여기서 지금 이 구간에서는 숏을 한번 노려볼 만해요. 근데 바로 들어가진 않을 거예요. 바로 들어가기보다는 여기서 뭐 특정 시간대에서 divergence가 나온다던가 또는 제가 기다리는 캔들이 이런 캔들이에요. 이런 캔들. 이렇게 한번 뚫었다가 다시 빠지는 이런 캔들. 이 캔들이 나올 때 저는 숏을 진입할 거고, 또는 이 중간에서 짧은 시간 봉상에서 이제 하락 divergence가 형성이 된다면 한번 눌림을 기대해 보겠다. 그 눌림은 자 보세요. 이렇게 올라왔을 때 그 눌림은 여기까지 눌릴 수도 있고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것이고요. 이렇게 콰시모도를 만들고 갈 수도 있고, 또는 제가 이 상승 관점이 완전히 틀려서 한 번 더 이렇게 빠지는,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은 공통 숏자리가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제가 상승 관점을 본다고 해서 매매를 무조건 롱만 치는 건 아니잖아요. 모든 가능성을 다 생각하면서 매매를 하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숏 자리가 된다. 이 구간에서 롱과 마찬가지로. 다만 분할 익절, 분할 익절 이렇게 두 군데에서는 분할 익절 하고 숏은 홀딩을 해야 되겠죠. 당연히 다시 올라가서 본절 나가면 되니까. 자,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지금 나올 수 있는 그런 이 추세선까지 이 기간 동안, 이 추세선 돌파까지 기간 동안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어요. 어떤 개무빙이 나올지 몰라. 여기에 대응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지금 루트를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이제 잘 기억을 하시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요, 여기가 다시 먹히면 안 돼요. 올라가기 위해서라면. 이걸 제가 한 번씩 제 멤버십 영상에서는 자주 사용하는 단어인데 이런 게 있어요. 동선 낭비란 게 있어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렇게 급락을 만들어냈다가 급등을 만들어내는 이런 V자형 차트. 이건 무슨 차트냐? 세력이 개입한 차트예요. 세력 또는 큰 손이 개입했어요. 그 말인즉슨 큰 돈이 들어간 차트예요. 큰 돈이. 큰 돈이 들어갔는데 다시 이 밑으로 내릴 거라면 굳이 큰 돈을 쓰지 않아도 알아서 흘러내릴 차트인데 굳이 이런 큰 돈을 썼다? 다시 내려가는 게 동선 낭비다. 이런 개념입니다. 근데 다만요, 여기가 깨지게 되잖아요? 그러면 엄청난 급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를 충분히 잘 하셔야 된다. 지금 이런 이제 하나의 뭐 그냥 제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 뇌피셜 같은 그런 이론이거든요. 이 동선 낭비를 제가 어디서 언급을 했었냐면 어디였더라? 이때인 것 같은데, 이때 제가 이때 아마 동선 낭비란 말을 썼을 거예요. 사람들이 이렇게 해서 다시 내려갈 걸 기대하고 있지만 여기서 수입을 지금 수입했잖아요. 지금 상황이랑 비슷하잖아요. 수입을 해서 V자를 만들어냈는데 굳이 이걸 한 번 더 내려온다? 돈을 써가지고 이 차트를 만들었는데 말이 안 된다. 그래서 바로 여기서 롱 들어간다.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여기서 롱 아마 들어가셨던 분들이 수익 많이 먹었던 걸로 제가 기억하거든요. 지금 비슷해요.
자, 봤을 때, 자, sweep을 만들어냈어요. 돈을 사용했어요. 근데 다시 여기를 먹힌다? 이건 이상한 거야. 그러면 이걸 만들어냈던 세력이 돈 낭비도 했고 포기한 거죠. 이 차트를. 이 상승을 포기한 거죠. 그러면 당연히 실망 매물이 엄청나게 쏟아지는 이 빅쇼트가 나올 가능성. 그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숏자리가 나오면 숏을 한번 노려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제 관점이 무조건 올라간다고 해서 그 관점대로 매매하지 않아요. 관점은 관점일 뿐이고 제가 뭐 무당도 아니고 어떻게 이 방향을 다 맞추겠어요. 다만 내가 영리하게 매매는 해야지. 똑똑하게 매매는 해야지. 왜냐하면 관점 맞춘다고 돈 주는 거 아니거든요. 내가 포지션을 진입해서 익절을 해야 돈이 나오는 거예요. 네, 그 최대 효율을 저는 항상 쫓는 효율적인 매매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게 제가 볼 때에는 아주 괜찮은 매매다. 한번 올라오게 된다면 divergence랑 또는 이 캔들, 이 상승의 정도가 어느 정도일지를 알 수 없지만, 그리고 이 추세선이 지금은 여기 있지만 이게 시간이 지나면 점점 내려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을 특정할 수는 없다, 아직까지는. 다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패턴들이 나온다면 한번 눌림을 줄 거고, 이 눌림에서 수익을 챙긴 다음에 빅쇼트를 노리던 또는 익절해서 쿼시모드를 노리던 이러한 분기점에 있다. 이 이유를 설명드리는 이제 하나가 8시간으로 갔을 때, 자, 여기 의문이 존재하고 있어요. 의문. 의문은 양봉으로 뚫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들 기억하실 거예요. 그죠? 그리고 여기도 양운 못 뚫었죠. 그리고 8시간도 8시간인데 12시간 가면요, 띠용, 엄청난 의문이 기다리고 있다. 여기는 저항이에요. 그냥 대놓고 저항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바로 뚫을 이런 가능성보다 조금이라도 눌릴 가능성 때문에 숏은 살아남을 수 있다. 들어간다면. 이렇게 가던 또는 바로 떨어지던 상관이 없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매매 정리를 하면서 오늘 영상 잘 참고하셔서 좋은 매매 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무조건 옳다 이런 건 아니에요. 다만 저는 그냥 현재 상황에 맞게 여러분들한테 이런저런 매매 전략을 제시를 해드릴 뿐이고 가이드를 드리는 것이지, 뭐 제 생각과 다르다면 뭐 그렇게 매매하시면 돼요. 저는 여기서 수입을 해서 이런 관점을 가지고 있지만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는 거야. 뭐 그런 분들은 여기서 저랑 같이 숏 들어가셔도 되고요.
그거에 대해서 너무 방향성에 대해서 너무 욕심 내지 마세요, 여러분들. 우리가 할 수 있는 매매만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계속 뭘 맞추려고 하지 마. 시장을 맞추려고 하지 마. 제발. 우리가 이 공통적인 롱과 공통적인 숏, 그런 자리들을 항상 쫓는 겁니다. 일단 시황 여기까지 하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잠깐 홍보를 했었었는데요. 지금 제가 그걸 하고 있어요. 바이낸스 상에서, 바이낸스가 아니라 Bitget에서 전체 페이백 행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좀 참고, 참여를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다 해서 제가 이거 하나 설명을 좀 또 다시 드리면, 자, 이게 1월 5일부터 1월 11일까지고요. 거래량 볼륨이 이 정도 나왔고 발생 수수료가 요 정도 나왔어요. 여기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거래소가 이제 한 이렇게 50% 이렇게 가져가고, 이제 저 같은 유튜버나 이제 인플루언서 분들이 20, 30% 가져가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한 20, 30% 가져가고, 이런 시스템이거든요, 보통. 근데 제가 가져갈 이런 이 수수료를 그냥 다 드리는 거예요, 100%. 그냥 수수료를 다 챙겨가는 거야. 생각보다 수수료가 꽤 되더라고요. 저도 놀랬는데, 그래서 웬만하면 뭐 수수료 다른데 뭐 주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본인이 본인 수수료 다 가져가는 게 낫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용하실 분들 좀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 이거는 뭐 그렇다고 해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뭐 혜택이 따로 있진 않습니다. 이걸 이용한다고 해서. 왜냐하면 어차피 저한테 오는 게 아예 0이기 때문에 저는 아예 이거 관리 페이지도 안 들어가요. 어차피 저한테 오는 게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저한테 올 이런 수수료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가져가실 수 있게 이렇게 세팅을 해놨으니까요. 요거 잘 이용하셔서 매매의 도움이라기보단 주머니 사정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디스코드에도 이 링크가 있고 제가 고정 댓글에도 하나 남겨드릴 테니까 그거 신청하셔서 스스로 뭐 챙겨가면 좋잖아요. 어차피 다른 데 갈 바에야 내가 먹는 게 낫지. 그죠? 본인이 다 먹는 게 나으니까 그것만 요거 한번 제가 홍보를 한번 했습니다. 오늘 매매 정리는 다 된 것 같고, 지금 수요일 목요일 해서 이제 큼직큼직한 트리거들이 있어요. 뭐 그때 보니까 CPI랑 뭐냐? PPI? PPI 이제 있는데, 뭐 다들 이제 코인 많이 하셨던 분들이시면 다들 아시잖아요. 이제 이 둘이 악명 높은 이제 하나의 이제 트리거거든요. 어떤 개무빙이 나올지 몰라요. 그러니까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루트 잘 기억을 하셔서 매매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이번 주 공개 영상을 마치고 주말이나 다음 주 이렇게 찾아뵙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